무언가 노력하기도 전에 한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나는 공부머리가 없어, 유전자가 없어, 운동할 몸이 아니야, 타고난 골격 자체가 운동에는 적합하지 않아, 나는 성실함이란 것은 애초에 나라는 인간에게는 없는 가치야, 없는 요소야, 이런 식으로 유전자, 타고난 부분, 분부받은 바 이런 것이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없다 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저 공부머리 없고 운동할 몸 없고 타고난 성실함 없는 것 좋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내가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럼 무엇을 의미하냐? 더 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할 뿐입니다. 내가 세계 최고가 되겠다, 정말 역사적으로 백 미터 달리기를 가장 잘 달리는 사람이 되고 싶다 라면은 그때는 유전자가 필요하겠죠. 유전적으로 타고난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나는 지금보다 괜찮은 인생을 살고 싶어, 지금의 나보다 더 나은 인생을 살고 싶어 라는 그 욕망에는 유전자가 필요 없는 겁니다. 타고난 게 필요가 없는 겁니다. 안 타고나도 됩니다. 그저 좀 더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거는 분명히 되는 일입니다.